오늘은 하나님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 가운데 있습니다. 거대 도시일 수도 있고 중소도시일 수도 있고 또 작은 시골 마을, 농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상 가운데 세우신 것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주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깨뜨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세우라고 세상 가운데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덧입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교회의 존재 자체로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가? 어떤 분은 교회의 존재 자체로 빛을 발한다고 합니다. 정말 그런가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0년 또 2022년 한국 교회의 신뢰도는 20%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신뢰도가 20% 이하일 수도 있습니다. 70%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그렇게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런 결과가 나온 것, 한국 교회의 수가 부족해서 그런가? 성도의 수가 부족해서 그런가? 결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시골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시골 곳곳에 교회가 서 있습니다. 또 도시 곳곳에 이 지하에까지도 교회가 들어서 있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넘쳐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는 그 존재 자체로 빛을 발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 빛이십니다. 근데 빛이시지만 그 빛을 성도를 통해서 빛을 발하십니다. 그 빛을 드러내게 하셨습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때에 빛이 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성도와 교회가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내지 않으면 세상의 도전에 직면합니다. 세상의 도전을 이겨내지 못하고 세상의 영향을 받아버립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기능, 목적하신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기능을 상실합니다.
한국교회 이미 우리가 여러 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패했고 타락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이럴 줄 몰랐을 것입니다. 또 외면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확인해 보면 너무나 안타깝고 가슴을 칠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분열이 많습니다. 교회들마다 평안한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또 이러한 상황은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고린도라는 그 시대의 엄청난 거대 도시입니다. 60만의 거대 도시 고린도에 복음을 전하게 했습니다. 고린도는 무역항이 있습니다. 상업 활동이 아주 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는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황제 숭배 등의 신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리스 신들의 신전들이 있습니다. 신전에는요, 신전을 섬기는 여성들이 많습니다. 그 여성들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음란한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는요, 돈이 많죠. 여기에 여성들이 있습니다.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또 스포츠가 발달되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올림픽의 종목 같은 그런 스포츠들이 발달되어 있어서 그 시대에도 그 스포츠 운동 경기를 잘하면 우리 시대와 같이 고액의 연봉을 받는 그런 부유한 삶을 살 수 있고 유명세를 탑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사회예요. 이겨야 됩니다. 열심히 돈 벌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경쟁하죠. 그리고 열심히 건강을 챙깁니다. 그런데 왜 돈을 버는지 이유를 모릅니다. 왜 건강을 챙겨야 되는지 이유를 몰라요. 이것이 고린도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세속화라 그래요. 세속화. 고린도 교회는 철저히 세속화된 그런 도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런 말들이, 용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악한 행위를 했어요. 막 죄악된 행위를 하면 너 고린도 사람이지? 이렇게 한 거예요. 고린도 사람처럼 논다. 고린도 사람처럼 살지 말라. 이런 용어가 일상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고린도 사람들 하면, 고린도 하면 죄악의 사람들, 죄악의 도시 이렇게 인식했다고 합니다.
이런 도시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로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여러 경험, 이미 그리스, 그러니까 아테네죠. 아테네에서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철학적인 관점으로 접근했다가 된통 당했거든요. 그것도 있고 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는 정신무장을 많이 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하느냐? 오직 십자가만 이렇게 합니다. 오직 성령님만 의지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한다고 했거든요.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 읽어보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런 태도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에서 이 열매들이 많이 맺었어요. 작은 시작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이 복음이 확장되어 가는데요. 고린도 교회가 우리 시대로 말하면 부흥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저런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순회 전도 사역자입니다. 한 곳에 머물지 않아요. 그러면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해서 일정 기간 이들을 양육했습니다. 그러면 또 복음을 전해듣지 못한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간 곳이 고린도 교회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다른 사람 맡기고 에베소로 갑니다. 에베소 지역에 가서 또 복음을 전해요. 거기서 교회를 세우고 또 양육을 합니다. 그렇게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성도들을 양육하고 있는데 고린도에서 이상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고린도전서 1장 11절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사도 바울이 얼마나 정신을 차리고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까? 그러면 이 성도들에게 어떻게 양육했을까요? 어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몸으로서 건강하게 세워지도록 이렇게 양육했을 거예요. 그런데 들려진 소식은 분열입니다. 이 분열의 정도가 만만하지 않아요? 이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분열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2절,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이 고린도 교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요, 파벌이 일어난 거예요. 파벌.
어떤 사람은 바울파 이렇게 했죠. 나는 바울을 따른다. 어떤 사람은 아볼로, 나는 아볼로를 따른다. 아볼로파. 그 다음에 나는 게바, 게바는 베드로죠. 나는 베드로파, 나는 베드로를 따른다. 나는 그리스도파. 여기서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다른 사역자죠. 예루살렘에서 온 다른 사역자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을 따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는 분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근데 이 분열의 모습은요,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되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내세워서, 영적 지도자를 내세워서 자기를 어떻게 해요? 자기를 부각시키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부각시키기 위해서는 이거 지도자가 있어야 되고, 다른 지도자를 따르면 돼요, 안 돼요? 반대하는 겁니다. 인정하지 않아요. 다른 지도자를 따르는 사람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4분 5열 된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가 세상의 빛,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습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제가 가만 묵상해 보니까요, 이 분열한 모습이 어디서 나올까 생각해 보거든요. 그 시대의 철학자들이 있잖아요. 철학의 분파들이 있습니다. 그럼 철학 분파가 있으면 그 철학의 분파에서 수장들을 막 따르고 스승으로 하면서 따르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 모습들을 그대로 받아오지 않았을까, 저는 이렇게 막 묵상해 봤거든요. 어쨌거나 지금 고린도 교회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예요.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 안에서 분파, 분열은요, 세상 것입니다. 세상의 원리를 고스란히 가져와서 서로 싸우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분파 가운데 싸울 때 요 하나만 가지고 있을까요? 분파 가지고. 그 외에 갖가지 영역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이 도시가 부패한 도시잖아요. 그런데 그 모습을 교회에서 고스란히 가져온 거예요. 은사 문제, 또 음란 문제, 갖가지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에 산재하고 있었습니다. 이 분파뿐이 아니에요. 결국요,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죠. 그런데 하나님이 없어요. 부르짖는데 하나님이 없어. 부르짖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짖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사람 중심이에요. 이것을 가지고 세속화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세속화에 대한 여러 정의가 있습니다. 세속화는 이런 개념이 세속화다, 저런 개념이 세속화다, 많은 그 이론들이 있는데 일반화된 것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속화, 일반화된 정의를 보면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가치체계.
이것을 세속화라 보면 거의 모든 것이 해석되어집니다. 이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은 거예요. 다시 확인합니다. 세속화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가치체계, 이렇게 보는 것이 무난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은 그 원인을 분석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분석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답을 얻어야 됩니다. 분석하고 답을 얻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 진단한 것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진단한 것을 보니까 고린도 성도들이 어떻게 해요? 세상 지혜를 따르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 원리를 따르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에서는 분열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 세상에는 있어도 교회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아니에요. 그래서 세상 지혜는 교만하게 합니다. 겸손한데 분열이 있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분열이 있는 곳에는 거기가 교만이 따라갑니다. 사탄 마귀는 그 교만을 이용해서 교회를 깨뜨려요. 그래서 세상 지혜를 통해서 들어오는 교만, 이것은 교회를 깨뜨리는 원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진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를 소개합니다. 지혜. 세상 지혜가 아니라 참 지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가 무슨 지혜냐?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면 교회의 그런 분열, 싸움들, 교만, 자기 주장, 또 열심하는 것을 신앙생활의 열심을 통해서 또 교만해져서 분열을 일으키는 것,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진단하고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가 어떤 지혜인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쉬운 성경 읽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말씀도 이 멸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십자가의 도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여러 이제 원어적인 분석이 있잖아요. 십자가의 말씀, 십자가의 진리, 이렇게 풀어서 쓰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의 지혜의 첫 번째 모습은 십자가의 진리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입니다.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처절하게 죽게 했던 사형 틀입니다. 이 십자가형은 가장 잔인해요. 그리고 죽어가는 본인도 그렇지만 가족 또 지인들에게 모멸감을 주는 그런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죽음을 통하여 사람의 죄, 그 연약함 속으로 들어오셨어요. 이 표현이 너무나 흔히 말하면 기가 막힌다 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은혜로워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 그 고난을 통해서 사람의 죄 속으로 들어옵니다. 사람의 연약함 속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어떻게 한다는 거죠? 사람의 죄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죠. 사람의 연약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진리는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인간이 구원을 받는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진리, 십자가의 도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이것이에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지혜를 멸망으로 가는 사람들, 멸망으로 가는 도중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냐? 어리석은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허튼 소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무슨 되지도 않는 소리, 이렇게 받고 내쳐버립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사람들, 곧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무슨 능력이냐? 죄인인 나를 구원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진리, 십자가의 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 하나님의 지혜를 상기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 외에 다른 것 개입시키지 말라 이겁니다. 십자가의 도, 이 진리에 다른 것을 개입시켜서 이것을 밟는 겁니다. 밟는 거. 덮어버리고 사람의 지혜를 이 위에 얹어서 이것이 옳다 저렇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진리를 붙잡으면 세상 지혜를 이길 수 있어요. 그 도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시대는 고린도는요, 큰 도서관도 있었죠. 지식도 넘쳐나고 물질도 넘쳐나고 철학의 도시잖아요. 부족함이 없는 도시. 이렇게 돼 사람들이 뭐냐면 이 십자가의 도를 뒤로 하고 이것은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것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것을 가미해서 해야 십자가의 도니 뭐니 너희들이 말하는 거 이것이 기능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고린도 성도들이 어떻게 했죠? 이걸 쏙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No, 절대 안 돼, 이렇게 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0절 읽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쉬운 번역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 있습니까? 이 시대의 철학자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그리스 지역, 그러니까 고린도 이 도시에 지혜로운 사람이 없느냐 이것입니다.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학자, 철학자가 있느냐 없느냐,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뭐냐면은 이런 사람들이 십자가 진리를 깨닫지 못해요. 이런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혜롭다 하는 사람들이 널려져 있는데 십자가 진리를 깨닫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십자가 진리 앞에서 이 세상 지혜는 어리석은 것이에요. 무용지물입니다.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십자가 진리를 붙잡으라, 너희들이 깨달은 것을 붙잡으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세상의 도전을 이길 수 있다. 너희들이 그 분열을 이길 수 있다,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요, 십자가 진리를 단단히 붙잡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십자가 진리 안에서 온전히 채워지는 은혜를 덧입으시기를 기원합니다. 둘째는요, 고린도전서 1장 21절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두 번째 하나님의 지혜의 모습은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식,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 흔히 말해서 전도, 그 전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간의 몸을 덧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게 전도의 내용입니다. 이것을 전하면 사람들이 믿겠느냐? 누가 믿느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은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경험, 철학이든 모든 지혜를 다 동원해도 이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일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슨 방법을 사용하셨느냐? 그 십자가의 도의 진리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전도의 모습으로 전하는 것. 그 전하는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죠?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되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이렇게 사람들이 반응하지만, 어리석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어리석은 것을 통해서 그 방법을 사용하신 거예요. 그 방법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로마서 10장 8절에서 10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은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 복음이 뭐냐? 십자가의 진리를 전하는 겁니다. 전했는데 사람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지 않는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서 십자가의 또 진리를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믿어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이 시대 한국교회가 많이 퇴락했고 위상이 떨어지고 신뢰도가 떨어졌다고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은 이 십자가의 진리를 전하면 믿는다, 안 믿는다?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혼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약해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그루터기에 그 준비된 예비된 영혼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복음의 현장에 뛰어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구원하시는 것을 기뻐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렇게 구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만 그것이 도구가 되는 우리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같은 그런 기쁨을 누립니다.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 보는 것, 그 자체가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기원합니다. 셋째는요, 믿는 자에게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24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네, 이게 원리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했느냐? 1장 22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유대인은 표적을 구해요. 예수님께도 표적을 구합니다. 표적을 보여봐봐. 당신이 그리스도야? 그러면 표적을 보여봐봐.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거부했어요. 표적을 이미 다 보여줬어요. 근데 믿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불신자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은 표적을 아무리 보여줘도 믿지 않아요. 헬라인은 지혜를 찾습니다. 이들은 뭐냐면은 이성적인 거, 철학은 이성이잖아요. 논리적으로 딱딱딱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 복음 논리적으로 하면 다 맞아 떨어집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것이 철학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되죠? 23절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믿는 사람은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해요. 담대하게 전합니다. 근데 그 유대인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거리낀다는 것은 뭐냐면 걸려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올무에 덫에 걸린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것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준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걸림돌이 돼요. 시험에 듭니다. 보세요. 이 복음이 시험에 드는 사람이 있고 이 복음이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져 버려요. 그래서 이 복음이 유대인의 그 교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굳어져 있는 사고방식을 깨뜨려야 됩니다. 사람이 할 수 없어요. 누가 깨뜨리죠? 성령 하나님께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자리에 있다는 자체가 복이에요. 24절 다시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실현되어져요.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구원을 이루는 그 능력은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인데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되죠? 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존재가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능력, 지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 능력을 아무나 누리지 못하겠습니다. 믿는 그 사람이 누리게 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세상 모든 것을 동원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 능력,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누리지 못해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이 은혜들, 하나님의 지혜의 이 진수, 참으로 생명을 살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는, 내가 이미 누리고 있는 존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나에게서 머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가야 돼요. 이게 부르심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결코 나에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 세상의 원리 방식, 세상의 삶의 방식, 가치관이 우리에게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혹 있다면 그것을 깨트리거나 내몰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진리가 우리 안에 견고히 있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모습은요, 삶이에요, 삶. 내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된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진리 나 믿어요 했어요. 근데 삶이 바탕이 되지 않아. 삶으로 증거되지 않아. 그러면 십자가의 진리를 덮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의 온전한 도구가 되려면 십자가의 도가 내 안에 온전히 내 중심에 서서 그것이 삶으로 온전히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진정한 증거자가 되어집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진리가 세상에 온전히 전파되어지는, 나를 살리고 다른 이를 살리고 지역을 살리는 도구 되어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